열광들의 침략을 받으며 400여 년간 자주 주인이 바뀌었던 말라카. 세인트폴 언덕은 치열했던 세력 다툼의 역사를 말해줍니다. 벽체만 앙상하게 남아있는 세인트폴 교회. 16세기 포르투갈에 지은 교회는 이후 네덜란드와 영국에 의해 폐허가 됩니다. 포르투갈은 카톨릭 전파를 위한 거점지로 교회를 세웠는데요. 영국은 이를 화약고로 사용하고 종탑에 등대를 설치합니다. To the now. 식민지 쟁탈 전쟁의 흔적은 또 있는데요. 안으로 들어서면, 발굴할 수 있는 커다란 묘비들, 교회를 공동묘지로 사용했던 네덜란드 사람들의 묘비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So so the, the different, different 비색에 새겨진 문장은 지위와 신분을 나타내는데요. 대부분 귀족과 성직자들의 무덤입니다. 당시엔 전쟁만큼 무서웠던 풍토병에 희생된 이들도 많았다고 하는데요. 짐작으로는 모기 때문이니까 아마 말라리아가 아니었을까. 그래서 그 당시 에 많은 사람들이 이런 지역 질병으로 희생을 많이 알겠습니다. 고이 잠든 영역의 시간. 영나라, 청나라 시절의 도자기래요. Oh, it's a uh, coin. Look, looks like a gold also. Oh, it's, what, it's like, a, like gold. a gold. Maybe they have gold. Wow. So this is from the Arab. See. This is Arab. Oh, the Portuguese. Portuguese hey. coin. Portuguese. Wow. Then more than 400, uh, 500, 500 years 500 old. years. Okay. And you can see the front, back part. This is oh. the world. Whoa, the wow. Portuguese went throughout ah. long the low, half of the world. I, see. I will show you one part oh. of the silver. Oh, it's all this. Oh, it's silver. Silver. I, okay. I was scratching somewhere. Mm -hmm. 500년의 역사가 지금 제손 안에 있습니다. 가까운 중국은 물론 인도와 아랍까지 이미 활발하게 교류하며 식민지배 이전에 국제적인 항구 도시로 번성했던 말라카. 옛 영화는 사라졌지만 침략을 겪으면서 얻은 흉터들이 말라카만의 아름다운 풍광과 문화를 만들어 놓았는데요 최대의 무역항으로 붐볐던 그때처럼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이 매력적인 도시를 만나러 옵니다.